식당 내부는 이런 느낌. 짠! 이렇게 저희가 시킨 고기쌈 정식이 나왔습니다.
잘 드셨나요? <laughs> 짜잔, 저희는 밥을 다 먹었어요. 배불러.
고기가 엄청 커. 그치?
오늘따라 특대고기를 주셨어, 그냥. <laughs> 특대고기예요, 그냥. 우리 올 줄 알고. 왼쪽.
저희는 지금 카페 가는 중입니다. 서촌이에요.
예슬 씨는 걷기 싫은 모양이다.
저희 언제까지 가요?
들켰다. 조금 더 가야 돼요. 진짜 조금만 더 가면 돼요.
워킹 어라운드라는 카페입니다. 쿠키.
쿠키? 그래. 예슬 씨 이제 살 것 같아요? <laughs> 걷는 걸 싫어하는 예슬 씨다. 이게 어때요?
여기 밑에는 뭔지 모르겠어.
모르겠어. 바나나. 헐, 바나나야, 바나나. 안녕하세요.
졸리세요? <laughs> 눈이 자고 있잖아 지금. 눈 떠. 눈 뜨세요. 팔색 차이 봐봐. 아, 미치겠다 진짜. 나 더 태워야겠어 그냥. 그 크림브륄레 아이스크림 먹고 싶어. 뭐야 진짜.
뭐야 진짜.
뭐야 진짜.
올라이드 샵이라는 소품샵입니다.
예슬님은 이런 문구류를 좋아하시나 봐요? 그건 뭐예요? 엄청 많으시잖아요. 근데 또 사고 싶으세요?
다 다른 거잖아요.
아, 다르구나.
제가 없는 거잖아요.
아.
여러분, 저 지금 너무 행복해요.
저는 일주일에 한 3번 정도 여기 광화문역 와가지고 혼자 맨날 놀거든요. 근데 너는 어딜 좋아하죠?
나는 한 3개월에 한 번 정도 <laughs> 서울 오는 것 같고, 전 동네에서 노는 거 좋아하고,
저는 동네에서 할 게 없어요. 이왕 놀 거면 제대로 놀자.
지하철 타는 거 안 좋아하고,
헉, 저는 지하철 1시간 반이면 충분 그냥 기본 정도? 이렇게 생각해요.
그냥 차로 다니는 거 좋아해요.
차! 얘는 걷는 걸 싫어해요.
<laughs>
아!
아무리 걸어도 교보문고가 안 나와. <laughs> 저는 어렸을 때 저희 가족들끼리 교보문고 자주 왔었는데 엄청 오랜만에 와요. 좀 들어가 볼게요. 이 책을 추천받았습니다. 여기는 다이어리가 엄청 많아요. 이렇게 노트가 많은데 노트가 진짜 좋아. 저희는 지금 포비라는 베이글집에 도착했습니다. 플레인. 저는 요 무화과 크림치즈를 추천드립니다.
예림이가 쏜다.
예!
네? 뭐야?
진짜 맛있어. 완전 맛있어. 뭐야?
광화문 라떼. 이거 먹어야 돼.
광화문 라떼?
진짜 맛있지?
광화문 라떼. 완전 추천. 너무 맛있다.
어때? 맛이 어때요?
맛있죠?
아니, 저 지금 빵 하나 먹었는데 언니 지금 두 조각 다 먹고 음료수 다 먹었어.
<laughs> 전 원래 이래요.
<laughs> 왜 이렇게 빨리 먹어?
저는 원래 빨리 먹어요. 예슬님 갑자기 머리를 하나로 묶으신 이유가 뭐예요? 아, 그게 너무 답답해서요, 여기가. 답답해서 묶으실게요. 번호 주세요. <laughs> 번호 주세요. 아우.
안녕하세요. 네, 맛있겠다. 이거는 김치찜이랑 대왕 계란말이입니다.
우와.
얘들아, 맛있게 먹어.
대왕인가?
사장님, 저희 콜라랑 사이다 하나씩 먹어도 돼요? <laughs> 왜냐면 혈당 방지 때문에 그러지 이거.
어, 맞아, 맞아. 근데 이거 찍으면 무용지물 아니야?
아, 그래? 근데 난 엄청 찍어.
음, 음.
맛있어? 응.
감사합니다.
조금 먹긴 해.
감사합니다.
맛있게 먹어.
윤.
<laughs>
지금 찍고 있어?
어.
와, 진짜?
어.
나 이것 좀 찍어서 그냥 약간 맛있는 데서 약간 어째. 근데 되게
근데 고기가 엄청 큰 거 같아.
응.
근데 내가 이게 너무 먹고 싶은 거야.
진짜? 너 여기 알고 있었어? 원래?
아니 아니. 김치찜이. 근데 너네 나 때문에 김치찜 먹는 거 아니지? 내가 너무 찡찡거린 거 같아 사실.
너 찡찡거렸어? 나 몰랐는데 그것도? 나 너 찡찡거린지도 몰랐어. 너는
아, 이거 어떻게 보여야 되지?
애교를 부린다고 어떤 걸까?
너 근데 이거 되게 맛있어.
이거 뭔데?
가지.
가지요?
너 가지 안 먹어?
응? 나 가지 완전 좋아해.
<laughs> 이렇게 하네.
다은아, 이거 줄까? 멀지 않아?
이것도
먹어봐.
너네 편치 안 하는구나.
응.
취업 연계랑.
그래도 음식 소개 안 해? 막 이렇게.
아까 했는데 또 해야 되나?
아, 맞아 맞아, 했어 했어.
<laughs> 그만 찍을래.
아, 웃기다. 아, 근데 밖에 진짜
저희는 지금 카페에 도착했습니다. 너무 귀엽다.
먹었어?
응, 나 먹어봤어. 너무 귀엽지 않니? 이거 새로 생겼다, 야.
우리 그럼 이렇게 이렇게 먹자.
응.
쿨하게.
응. 이렇게 음식이 나왔습니다.
나는 사람이 얘기를 했거든? 우리 언니 남자친구랑
헐, 나도 나도.
나 다운이 언니네 결혼식 엄청 가고 싶었어.
나도.
그때 내가 예슬이랑 있었다면 했을 거야. 근데 내가 얘기했어가지고.
야, 나도.
서로 그랬어.
아, 진짜? 하나는 다 이사하는 것도 있고.
나 그것도 하고 싶어. 너무 반가울 것 같지 않아? 학원에 왔었던 거야.
진짜? 대박이다. 약간 꽃이 많으면 진짜 예뻐. 진짜 좋다. 눈물 날 것 같아, 진짜. 어, 완전. 바로 해줘. 약간 이런 거.
그런 다음에 받아. 그러면 그게
나 이미 정해졌어.
오늘 아침밥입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후레이크 먹을 거예요.
저는 지금 오빠네 집에 와서 언니랑 야식으로 치킨을 시켰습니다. 맛있게 먹어볼게요.
야, 빨리 데리고 와봐요. 빨리 대화를 좀.
이렇게 해서 먹었다.
드라마 볼 거야? 응. 응, 팔? 아유,
영화 이거 이거 개 재밌는데.
드라마 볼 거야?
이거 안 봤어?
차라리 영화 보자.
나 왜 이러지?
파 말고.
네, 그좀 쉽지 않을 텐데 그거를.
우리 성사.
짠.